백골난망. 혹시 죽어서 백골이 되어도 잊을 수 없을 정도로 큰 은혜를 받은 적이 있나요? 오늘은 죽어서 백골이 되어도 잊을 수 없는 큰 은혜를 뜻하는 사자성어 백골난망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백골난망은 백골이 되어도 잊기 어렵다는 뜻이에요. 죽어서 뼈만 남더라도 잊을 수 없을 정도로 큰 은혜를 받았을 때 쓰는 말이죠. 마치 생명의 은인처럼 평생 잊을 수 없는 고마운 사람을 떠올릴 수 있죠. 이 사자성어는 특별한 유래나 고사에서 비롯된 것은 아니지만 예로부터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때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생명을 구해준 은인이나 어려운 상황에서 큰 도움을 준 사람에게 자주 사용됩니다. 백골난망은 우리에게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려줍니다. 우리 모두 백골난망을 기억하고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따뜻한 사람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베풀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